네, 여기는 파이브 가이즈입니다. 미국 맨하탄의 34번가 위치해 있고요. 저는 지금 제 저녁으로 먹을 파이브 가이즈 햄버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밀크쉐이크가 곧 나올, 밀크쉐이크는 안 시켰는데 하여튼 곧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는 54번이에요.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은 굉장히 줄을 서서 많이 인기가 좋은데 여기는 뭐 네, 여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이 이 땅콩을 강조하는 건 똑같고요. 그래서 근데 땅콩을 뭐 아무 데나 먹을 수 있게 해놓진 않아서 이렇게 바닥이 깨끗하네요. 어쨌든 제 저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뭐 미국이나 여기나 분위기 똑같은데 좀 더 여유가 있는 게 여기 차이랄까요? 빨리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비싸요, 근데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은 건 맛은 있겠죠?